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경, 명정입니다.
민경이야. 오늘은 공주님 색칠.
공주님 색칠하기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여기 공주님이 한 명 있거든요.
저는 한 명, 두 명, 세 명.
이 사람, 이 공주는 신데렐라.
저는 라푼젤의 이름은 모르겠고요. 한번 해볼까요? Let's go!
어.
여기 우리가 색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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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색연필, 얇은 색연필하고 사인 퍼스네.
한번 해볼게요. 한번 색칠 한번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Let's go!
오.
저는 그러면 이걸로 이걸로 색칠할게요. 라인 파스로 가운데 공주님의 노란색 방울을 색칠해줄 거예요. 이렇게 방울 색칠했고요. 이제 하늘색으로 색칠해볼 거예요.
자, 살색이 없네.
있어.
뭐? 아, 여기 있구나. 이것도 살색이지. 이거 살색 맞지?
응. 응.
이거 살색 맞나? 한번 테스트 해볼 곳을 가져오겠습니다. 테스트 해볼 거야. 이 색깔 테스트.
어때요? 예뻐요?
음, 살색 같아요.
예뻐요?
살짝, 살짝. 맨발. 그치?
이렇게 색칠했어요.
어디에? 이거야. 여기는 무슨 색으로?
이 노란색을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음, 촉촉 발사.
이 노란색 어, 이 노란색을 한번 쓸게요.
여, 뭔가 여기 테스트하고 있어.
응.
자, 빨간색, 빨간색 한번 테스트. 주황색 같은데 이상하네. 이 색으로 <laughs> 자주색, 자주색이 나왔고요. 일단 입술은 자주색으로 끄네. 자주색 좀 이상하다. 어쨌든 칠했으니까 이장님 연필. 짜잔! 여기서 연필하면 바로
색을 민트색으로 해야 민트?
비장님, 비장,
민트 안 어울릴 것 같아.
비장,
저는 노란색을 사용해요. 저는 주황색으로, 주황색으로 방 다시 있어요.
이 기장님, 기장님은 색칠할게요.
그거 내 거야.
기장님 이렇게 어디 색칠하려 했더라? 하하하하. 여기 색칠해야지.
네?
색칠.
아,
아, 눈썹.
아.
아, 눈썹 색칠하니까 이상해. 이미 색칠했으니까 어쩔 수 없음. 양귀비 다시 넣기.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귀여워. 술도 완전 뭐, 완벽해요. 뭐 예쁜데? 잠깐만.
이 색깔. 어.
이 색깔이에요.
헐. 삐쭉삐쭉 삐져나왔어요, 동생은.
그냥 대충 하면 돼요. 그럼
대충 뭐가 좋아? 응?
제가 할 계획이 있어요.
동생은 대충대충.
제가 할 거 있어요. 색칠해서 자연스럽게.
개미 온조리 사나.
뭔가 이상한 색깔이 아니에요.
연필 깎기를.
이거 뭔가 살색 같아. 이거 살색이야.
개미 온조리 사나.
완전히 살색 뭐야?
그런 노래가 있거든. 그리고 다른 나라 노래라서 그건 인정을 해줄 수는 없고.
어서. 한번 음, 자주 색깔. 자주
아니, 입술 자주색.
색깔. 자연스럽게.
나는 어, 너무 이쁘냐. 이 색깔 무슨 색이냐면 제가 동그라미 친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색이거든요.
응.
근데 동생 지금 어떻게 색칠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잠, 잠깐씩 보여드릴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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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짝 섞어버렸고요.
어,
저같이 저는 섞지 않았어요.
전 이걸 지금 가리는 중이에요. 어, 잘 깔아지는데. 가려지는데 잘.
응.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이거 아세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제가 색칠하다 발견했거든요. 여기 있잖아요. 뭐라고? 되게 웃기거든요. 근데 어떻게 식으로 색칠을 이쪽을 칠했습니다.
아, 되게 녹색으로 색칠해요. 그래서 예뻐요, 치마. 이거 진짜 예뻐.
자, 색칠해 볼게요.
근데 예뻐요.
볼게요.
자, 색칠하다가 발견했어요.
음.
엄청 예뻐요. 색칠하다 이렇게 발견했어요.
그래서 뭐가 이쁘단 거야?
이게 자주 색깔로 색칠하다 말았는데 이렇게 더 색칠하니까 정말 예뻐요.
덧칠이 뭐 이쁘니? 그럼? 섞기하고 똑같아.
응. 이렇게 치마를 완성해보셨어요.
저는 그라데이션!
자, 이제 그라데이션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라데이션 시작!
저는 그럼 찰칵 핑크색이 필요해요.
연한 색부터 써볼 거예요.
저는 연한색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저는 빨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를
하나, 둘, 오, 이거 완전 예뻐. 아, 진짜.
이렇게 이 색이 무슨 색이냐? 너무 궁금한 색이 이 색이에요.
색을 우리
끝에 여기 이 색거든요.
오, 진짜 궁금하다.
잘 나오는지. 오! 파란색이에요. 너무 이뻐요.
얼마나.
너무 이뻐서 써볼게요.
저도 이 색이 갖고 있거든요. 이 색이요.
어제 여기 제가 살짝 지조를 할 거예요.
이 색이요.
제가 여기 두 부분을 또 색칠할 거예요. 이제
저 색칠할 때, 내가 색칠할 때가 발견했어.
아까 파란색이라고 했던 걸 색칠할게요. 똑같이 조금 지금 색이 너무 예뻐요. 좀 전체적으로 이 색으로 일단 색칠하고요. 전체적으로 이 색으로 색칠하면 초록공주가 될지도 몰라요. 이러다. 그쵸? 응? 초록공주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전 지금 파란색이 필요해요. 그리고 테스트 예쁘긴 한데 연해요. 연해. 아, 이거
너무 이쁜데?
어, 예쁜데. 어, 살살살. 어, 대박. 예쁜데.
그거 다 되면 완료 버튼 눌러?
아빠가 돌려줘.
넘어가야지. 다 되면 완료.
아빠가 돌려줘. 아빠가 눌러주라고.
얼마 같아요?
어? 어?
완료 돼.
아빠가 눌러주면 안 돼?
시원시원. 색칠은 그냥 마구잡이로 여기 튀어나오면 안 돼요. 여기 부분에 여기 치마 예를 들어서 이 색으로 치마를 색칠한다 하면은 여기 치마 부분만 딱 나오게 해야 돼요.
왜?
이렇게 됐어요. 어떡해요? 잘 알아요? 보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됐고요. 뒷부분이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뾰족해졌어요. 이렇게 여기가 여기 반듯해졌어요.
비싸.
색칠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됐거든요.
응.
또 시킬게요.
여기서는
이제 깎아야 되나 봐요. 이걸
탈색. 탈색을
깎아서는 안 될 것 같게 이게
넣었을게요.
잘 안 돼요. 다시 뼈줘. 너무 무리하게 색칠하면 안 돼요. 너무 색칠하면 안 돼갖고 오래 쓰지 못해서
이거는 조금 표현.
뾰족 뾰족해요. 뾰족해요. 막 찌를 것 같기도 하고요. 똥땡이가 투명감을 살짝 좀 더 투명을 더해, 투명감을 더해줍니다.
음.
그래서 투명감을 더해주고 파란색으로 투명감을 더해주고요. 아까 썼던 색을 내려놔요. 이렇게 하고 했죠. 뭔가 투명하는데 피부가 안 보여서 투명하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했어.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투명하게
사이변에서 거요. 엄마, 자, 그리고 이 공주님, 이 공, 한번 공주님 볼게요.
역시나 동생은
이 한번 공주님이 좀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쓸게요.
여기도
핑크색. 아, 엄마 근데 민트색.
이렇게 색을 이렇게 칠해주세요.
내가 지금 무슨 색인 줄 잘 나는 몰라서.
그러면 등이 보여요. 증거는 세 개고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이렇게 투명, 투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저희 언니가 먼저 끝낼 것 같아요.
뭔가 투명함을 보여주겠습니다. 하얀색 투명함이 있어야 이쁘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죠? 그 투명함 보일 정도가 아니야. <laughs> 그러면 엉덩이가 보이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라
저 색칠하다가 뭘 발견했어.
왜 뭘 발견했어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아니 줘봐 줘봐. 이 사람 배꼽티예요. 여기가 흰색이거든요. 원래 살색이에요. 배꼽티예요. 아. 음. 다음에는 작고요. 그리고 해봤고 이거 빼고 들어왔고요. 다시 let's go. 히히. 여기는 여기는 투명감이 살짝 있어야 되거든요. 그라데이션. 살살 그라데이션을 해주세요.
일단 이번 노란색을 써볼래.
이렇게 표시가 너무 예쁘죠?
아빠 저거 주지 아빠가 해줘. 네. 지금 거의 다 완성했어.
따뜻한 드레스 예쁜.
짠
이 색깔 팔자국을 살짝 따라 그려요. 이렇게 여기도 따라 그려주고요. 색을 이 드레스를 예쁘게 꾸며줘요.
이 공주님도 거의 다 완성했어요. 이렇게 공주님 다 완성했어요. 어떻게 해야 돼?
공주님 다 있어요. 아하! 제가 바로 색칠 안 했어요. 보세요.
너 벌써 다 색칠했니?
두 개.
그것에 뭘 다 색칠했네요? 그것을 머리카락과 구두들을 칠해볼게요. 우선 구두부터 투명감 있는 구두 이렇게 입체적으로 실제 입체 같, 실제 같아요. 이렇게 채소를 넣어서 그리고
여러분, 나 재밌는 부분 잘 됐어요. 여기 부분이 쭈쭈 부분이에요. 쭈쭈. 여기 부분이 쭈쭈 부분이에요. 쭈쭈 부분.
그렇죠.
너무 귀여운 새들. 벌써 마지막 타이밍인 머리카락 색칠을 거야?
예. 저는 거의 마지막.
비장의 무기 꺼내왔고요. 또 뚫려 있고요. 뚫어버리고요. 떼버리고요. 이러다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먹히는 불가능합니다. 삐기는 가능하지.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실례를 하면 어려워서 있고요. 여기다가 샤바, 샤바, 이샤바, 이샤바 신데렐라, 샤바, 샤바, 이정시데렐라. 따다, 딴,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랑, 디리, 디리리리리리.
살코대기. 이제 마지막, 거의 마지막 됐어요. 이거 은색, 은색, 은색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이시. 뒤에는 이렇게 살짝 번졌고, 동생은 왠지 많이 번졌을 듯. 이쁘죠? 히히. 뿅뿅. 하트 뿅을 어디 날려볼까요? 하트 뿅. 여러분들의 가, 여러분들의 선택은 하트!
저도 이제 끝을 내버렸어요. 이렇게 끝을 내버렸어요.
뒤에는 두둥 완전 번졌거든요.
번쩍인, 번쩍인. 근데 저 여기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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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졌거든요. 저 여기 머리카락도 이걸로 색칠했거든요.
이거가, 이거가 뭔데?
근데 이거 사인펜으로 색칠했거든요. 원래는 번져야 되는데 노란색으로. 근데 안 번져.
원래 사실 노란색이라서 봐봐, 여기 살짝 번졌어. 번졌어 여기.
그를 이렇게 다 돼. 응? 이게 지금 <laughs> 이게 지금 하얀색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하트가 아주 뿅뿅 같아요. 시나모롤, 시나모롤 비장용.
아!
여러분 사랑해요.
모로리가 났어요. 모로리!
먼저 물놀이 하트 해줄게요.
모로리!
하트,
모로리한테 하트 많이 주세요.
하트, 하트, 하트.
이번에 메인인 꾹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예, 아! 그 알려드릴 게 있거든요. 우리 이제 메인인 캐릭터가 시나모롤이 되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